자, 어, 백오십이 번을 보니까요. 양수 엑스와이제트가 x세제곱 더하기 y세제곱 더하기 z세제곱은 삼 엑스와이제트를 만족시킬 때 다음에 값을 구하라 그랬고요. 자, 요거는 암기하시는 거예요. 암기하는 거예요. 고일 일 학기 때 배운 건데요. 다음의 식이 성립하면요. 무조건 두 개 중에 하나를 만족하는 거야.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영이거나 또는 x랑 y랑 z가 모두 같거나 다음 식이 성립하면 무조건 두 개 중에 하나를 만족하는 거야. 암기해. 이건 알고 가는 거야. 지금 와서 또 증명할 수는 없어요. 알겠죠? 근데 문제에서 x, y, z가 양수라 그랬으니까 양수 더하기 양수 더하기 양수를 해서 영이 나올 수는 없잖아. 따라서 아래에 있는 식을 만족할 수밖에 없어. x랑 y랑 z가 모두 같아. 이때 다음의 값을 구할 건데 x, y, z가 모두 같으니까 x 빼기 y는 사라지겠죠. 같은 거니까. y 빼기 z도 사라질 거고요. z 빼기 x도 어떻게 돼요? 사라지죠. 그럼 로그 이에 이니까 일이고요. 음. 그 다음에 로그 이에 사니까 이고요. 로그 이에 팔이니까 삼이죠. 계산하니까 정답은 뭐예요? 육이고요. 얘도 이 식만 알았으면 쉬운 문제였어요. 고생했고 마무리할게요.